대한민국 연애 프로그램의 자존심
돌싱글즈가 돌아왔습니다.
역대급 설렘과 넘치는 도파민.
돌싱들의 직진 로맨스가 궁금하다면 채널
돌싱글즈!
날씨 좋다 오늘. 비 오더니.
아, 이쁘다.
여보세요?
희영이 일하고 있어?
응, 일하고 있어.
일하고 있어? 나 거의 한 1.2km 남았어.
거의 다 왔네.
응, 거의 다 왔는데 지금 운전을 하고 있지.
잘 찾아올 수 있지?
아, 그럼. <laughs> 열심히 잘 찾아갈게. 나 애기 아니니까.
알겠어. 조심해 와.
알겠어. 음.
아, 저 때 제일 좋지.
곳에 더 이뻐졌어요. 사랑받아서 그런가?
빨리 만났으면 좋겠다 해서. 빨리 보고 싶다고. <laughs> 일주일 만에? 네. 시간이 제가 조금 되면 그냥 뭐 한 시간만이라도 그냥 밥이라도 먹고 오려고, 저보다도 더 바쁜 사람이 희영이라서 <laughs> 희영이 만나기가 거의 하늘의 별 따기 수준.
아이고.
제가 진영이한테 좀 많이 미안했었어요. 그래서 저희는 막 그냥 시간 될 때마다 그냥 전화를 계속했고요. 카톡 위주로 좀 많이 하는데요.
사랑이 나왔다.
진영이는 원래 좀 일찍 자는 편이에요. 저를 만나고 그 패턴이 좀 많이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제 취침 시간이 막 한두 시 정도 되거든요. 근데 그거 맞춰서 맨날 같이 자주고
통화하느라고.
일어날 때도 깨워주고 너무 고맙죠.
공주님 왕자님이야.
네.
난리 났네 지금.
그냥 둘이 이제 여행을 간다고 생각하니까 설렘도 있었어요. 좀 떨리더라고요.
진짜 많이 떨려서 저 3시간밖에 못 잤어요. <laughs> 너무 떨려가지고.
둘만의 첫 여행이니까. <laughs> 자꾸.
<laughs> 좋아가지고.
그래, 설레이겠지.
이래?
왔어?
아, 웃겨. 이래?
어, 왔어?
아, 웃겨. 아, 웃겨.
금방 왔네?
응.
잘 지냈어?
잘 지냈지.
거기 좋네.
잘 지냈어?
진짜 잘 어울린다.
지냈지.
여기 너무 잘 됐다.
얼마나 걸렸어?
얼마 안 걸렸네. <laughs> 얼마 안 걸렸는데?
오래 걸렸다고.
<laughs> 오래 걸렸어? 그래, 오래 걸렸지. 아니, 생각보다 사람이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 다르잖아.
이쁘네 오늘.
어머.
이쁘네 오늘.
<laughs> 영혼 넣어줄래?
아, 이러고 있어. 머리가 진짜 바뀌긴 했다.
어, 그럼.
눈 좀 봐.
너도 바뀌었어.
<laughs> 똑같은데?
<laughs> 둘 다 바뀌었어. 평소와 달라.
아니 색깔이 진짜 확 달라졌네. 뿌염했잖아 저번에.
어, 맞아.
응.
뭐야, 뭐 하는 거야?
응? 이거 붙이고 있었어.
뭘 붙여야 돼?
이거 여기에 문 열 때 지키지 말라고 붙이고 있었어.
아, 이거 다, 아, 이런 게 다 붙이는 거야?
응, 응.
아, 되게 신기하다.
나 다음에 일할 때 나도 놀러 갈게.
아, 일할 때?
응.
놀러 와. 혼자 막 <laughs> 얘기할 때.
나도 처음 봐. 아, 여기 앉아있어.
여기 앉아?
응, 힘든데. 공주님 같이, 오늘 공주님 같은데. <laughs> 공주님 같이. 오늘 공주님 같은데.
아, 공주님이야?
공주님.
<laughs> 왜?
아, 이뻐.
어, 안 보이나?
아니, 해. 아니, 해.
안 보인 거.
엉덩이밖에 안 보여. <laughs>
엉덩이 뭐라고?
엉덩이 보라고. 일하는 모습 좀 찍어볼까?
보기만 해도 좋은가 봐요.
맞아요, 맞아요. 계속 사진 들이대죠, 좋으면.
저 일 열심히 하는 사람 좋아요.
근데 누구나 진짜 일 열심히 몰입하는 모습 진짜 섹시하고 멋있어요.
맞아. 섹시해.
그럼 일 열심히 해야 돼.
또 여자가 운전하는 것도 타보네.
아, 그럼.
진영이 만나고서는 맨날.
<laughs> 매번 해드려야죠. 목 괜찮아? 목도?
응.
약 갖고 왔어.
고마워.
아, 목이 안 좋은가 보네?
유자차도 타왔어.
아, 진짜?
응, 더운 물 타면 따뜻하게.
너무 사랑스러운데? 너무 사랑스러운데?
참 표현을 잘해준다.
뽀뽀만 해야 되나?
오!
다 뺀 거야?
응, 오늘 이쁘네.
설렌다.
가봅시다.
<coughs> 아, 왜 하필?
저 마셔 좀, 저거.
응.
마셔.
진짜 잘 마실게.
마셔.
아, 미안하구나. 감기 걸려서.
건더기가 같이 들어갈 수 있어. 뜨거워.
맛있다.
맛있어? 따뜻하게 마셔야 돼.
진짜 맛있다.
기침하거나 하면 따뜻한 거 많이 마시면 좋아. 또 유자차니까.
진짜.
잘 탔어?
너무 맛있는데. 진영이 가면 뭐가 제일 하고 싶어?
가서 뭐 하고 싶을까? 희영이 얼굴 보기?
<laughs> 귀여워.
희영이 얼굴 보기?
영화는 못 보겠다.
<laughs> 영화 못 보겠네. 큰일 났네.
그러니까. 그런 소소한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냥 그리고 한강 가는 거? 저녁에?
맞아. 한강.
한강 가다 막 치맥 이런 거 먹는 거.
맞아. 나는 한 번도 안 해봤어.
오.
치맥 거기서 먹는 거 한 번도 안 해봤어.
너무 좋죠. 한강 너무 좋지.
귀여워.
자꾸
오, 더 들어왔어, 스킨십.
거기 위험한데?
진짜 내 살 진짜.
아, 진짜 근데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대.
윤서 볼 같다니까. 자, 내 윤서 맨날 볼 먹거든.
볼 만져.
<laughs>
애기들 보면 너무 귀엽지 않아?
맞아. 근데 그런 촉감이야.
아, 얼마나 좋으면 저럴까?
다 왔다 이제. 이제 다 왔어.
우리 말고 아무도 없는 곳이야, 여기.
아무도 없는 데 한 거야?
<clears throat>
정말.
그거 무겁지?
내려갈 수 있겠지?
조심해. 그냥 하나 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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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하나 줘. 아니야, 왜?
싫어. 싫어, 내놔.
구두에서 불안해.
아니, 괜찮아. <gasps> 이거 뭐야? 우와, 해먹, 이거 해먹 아니야? 야, 너무 예쁘다. 오, 우와, 짱이다.
야.
이런 데 어떻게 골랐대?
아, 둘만 저런 데 있으면 좋지.
우와. 이거 불도 피울 수 있나 봐.
우와, 안에 잘 돼 있다.
와, 이거 너무 예쁘다.
마음에 들어?
응. 침실이야. 침대 하나야.
침대가 두 개야.
<laughs> 침대 하나야.
이 침대가 필요 있을까요, 과연?
이거 먹을까, 우리?
뭐?
한 잔 먹을까?
그래.
자, 가세요.
여기 좋다.
맛있겠다.
요리 못하고 자는 거 아니야?
설마.
이틀 동안 잘 지내봐요.
응, 잘 지내봐요. 진짜 좋다. 예쁘다.
지금 오랜만에 바람 쐬러 온 것 같아.
응. 이런 뭔가 여유가 없잖아. 너도 일하랴 육아도 하고 여유 없는데.
고마워 진영이 나한테.
왜?
응?
갑자기? <laughs> 왜?
아니 그냥 이게 내가 시간이 안 되니까 잘 못 받았는데 그러면 이해해주고 얼마 보지도 못하는 시간인데 와서 같이 그냥 밥이라도 먹고 가주고 막 이랬던 게. 근데 언제 진짜 한 번쯤은 꼭 얘기를 해주고 싶었거든. 너무 고마워가지고. 그래 너무 미안하고 그래가지고.
고맙지.
진영이가 더 시간을 이렇게 이해를 해줬구나.
진영아 너 아니 너가
응. 응. 뭐? 갑자기 왜?
아니 긴장한 것 같은데?
<laughs> 왜? 왜 뜸들여? 왜 뜸들여?
아니.
왜 뜸들여?
아니. 너가 원래 이렇게 웨딩 사진 촬영하고 싶어 했잖아.
응. 응.
어? 웨딩 촬영하고 싶었다 그랬다고?
아니 그러고 보니까 원래 지난 시즌까지는 웨딩 촬영을 우리가 동거전에 했잖아요.
맞아.
아,
그래서 그거를 좀 하고 싶다고 얘기한 것 같아요, 진영이.
아, 돌싱글즈에서 항상
네.
그게 맛인데 그 서로 어색할 때 찍는 웨딩 촬영.
있었으니까.
맞아.
그러게, 왜 안 했지?
아, 그거 왜 뺐어요? 그 재밌는데.
그래.
그 되게 소박하게 약간 좀 그냥 준비를 했거든?
뭐? 뭐라고?
소박하게 약간 그냥.
여기서?
아니 저기서 할 거야.
여기서? 갑자기?
그 웨딩 촬영이나 이런 거 소소한 촬영 같은 걸 좀 해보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었거든요. 이제 그게 조금 기억에 남아가지고 좀 준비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
뭐야.
근데
어머나. 뭐야?
이 원래 그 가방이 그 가방인데
이게 가방이 그 가방이야?
그냥 재밌게 찍으면 될 것 같아서.
이거 뭐야? 이거 뭐야? 귀여워, 토마토.
토마토는 이제 약간 우리의 그거야. 시그니처 같은 느낌이어서. 알지?
알지.
아,
근데 한 개가 아니야.
어, 뭐야? 아, 귀여워. 아, 웃겨.
뭘? 그리고 또 뭐가 하나 또 있어.
뭐가 있어? 헉, 뭐야?
이거 봐봐.
어떡해. 어떻게 해야 되는데?
그다음에
어머, 부케까지 있어. 저런 걸 많이 준비했네.
뭐야, 뭐 이런 이벤트를 준비했어.
네, 잠깐만. 네, 잠깐만. 갔다 올게 또.
뭐야?
아이고.
뭐야. 이거 언제 또 준비를 했어.
눈물 나? 헉, 진짜 우나 봐. 감동받았나 봐.
감동받을 만하다.
아이고.
너무 행복해서.
이건 행복함에 나오는 눈물이지.
아, 하나 더 있어. 이거 뭐야, 뭐. 알지, 이것도.
왜 그래?
아이고, 울지 말랬잖아. 왜 그래?
이혼하고 연애를 처음 해보는 거래요.
그래, 연애할 시간이 없죠.
아, 그리고 게다가 아픔이 좀 컸잖아요. 이혼 사유도 그렇고.
그러니까.
아, 여기가 셌어요, 이혼 사유가.
맞아.
이거는 그냥 내가 이게 좀 지금 꾸깃꾸깃한 게 너무 숨겨오느라고 좀 꾸깃꾸깃하거든?
뭐야? 아, 이거 뭐야.
내가 커플티를 샀어.
아, 진짜.
어.
아, 그래서 흰색 검은색 물어봤던 거야?
아, 맞아, 맞아. 그것 때문에도 물어봤었고.
아, 진짜.
야, 근데 진짜 준비 많이 했다. 아, 저런 자상한 섬세함이 좋다. 그러니까 소소하게 말했던 거 다 기억해서 지금 사소한 거를 몇 가지를 준비한 거 자체가 되게 저도 감동이네요. 예.
뭔가 이렇게 또 생각나니까 이러네. <laughs> 그래서 되게 고맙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그냥 넌지시 그냥 던졌던 말을 캐치를 해가지고 기억을 해가지고 너무 해서 되게 행복했어요.
진영이가 좀 그랬던 게 없었잖아요. 이렇게 신혼이나 뭐 이 작은 부분에서도 되게 행복함을 좀 많이 느끼는 것 같고 보는 제 입장에선 좀 안쓰러웠어요. 근데
이런 면이 있네.
이것만 우선 입고 올게.
응?
고마워.
아니요, 아니요.
고마워.
아니요, 아니요.
고마워. 이거 거울 보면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예뻐?
이쁘네.
예뻐?
어.
여기까지 했어.
응? 어, 잘 어울린다 진짜. 신부 같아.
고마워.
아니야, 아니야. <laughs>
고마워.
다 했어?
응.
근데 이게 훨씬, 우와, 되게 이쁘다.
셀카로.
<laughs> 좋을 때다.
잘 어울린다.
근데 이게 멀리서 해야지 이쁘게 나올 것 같은데 멀리서 안 나와.
그러니까. 아니면 후다닥 앉는 거야.
아, 눌러놓고?
후다닥. 어.
어, 그렇게 하자.
한 10초 있을 거야.
어. 아, 그래?
내가 한번 해볼게.
오, 잘 나오는 것 같아.
됐다.
아, 이거 셀프로 다 하면 돼.
<laughs> 셀프로 하면 돼?
이제 <laughs> 보면 될 것 같아.
나 눌러?
응. 몇 초야?
7초. 안 보여.
아, 근데 되긴 된다.
아, 됐어? 자, 다시.
얘 좀 안고 있어. 내가 갔다 올게, 이제.
아, 힘들어.
눌렀어?
어. <laughs> 웃겨. 갔다 와봐. 갔다 와봐.
아씨, 차가워.
이렇게 쓰는 건가?
라보. 라보.
설레이겠다.
아니, 자꾸 왜 이래.
저것도 키가 크니까 저게 되는 거지.
맞아, 위에서.
와! 빨리 와!
너무 예쁘다.
돌싱글즈 시즌 6.
설레는 모먼트가 필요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채널 돌싱글즈!
돌싱글!
Be a better taste after everything I faced. Oh.